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윤재 채널을 새로 만들었습니다. 오늘은 그럼 지오메트리 대시 라이트를 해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좀 고수거든요. 지매를 해보겠습니다. 어, 실수. 제가 감기에 걸렸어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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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구독자가 오십 명 되면 라이브로 운빨 존망게임 시차한 버스를 할 것입니다. 약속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제가 지매를 오랜만에 했는데 감이 살아있네요. 어, 오, 아, 죽었다. 아유, 이제 한 번 더 죽으면 이제 운빨을 하려고 했는데 죽었으니까 운빨을 합시다. 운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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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운빨 존망게. 아이고, 운빨, 운빨 존망게. 운빨, 운빨 잘못 들어갔네요. 그러니까 용서 부탁드려요. 운빨, 운빨, 운빨이두. 운빨, 운빨 재밌다. 운빨, 운빨, 운빨이 여러분들 제가 브로를 할까 운빨 할까 걱정했는데 운빨 하겠습니다. 제 스페이 중수입니다. 중수. 퍼센트 운빨 존망게. 해설 끄고 하는 이유는 몰래 촬영이에요. 이거 제가 주민호 채널 주민호랑 많이 친합니다. 그러니까 구독, 좋아요 제발 좀 해주세요.
움파 둠파 둠파 디두 I got a track there for you. 움파 움파 둠파 디디 If you are white, so 저 같은 경우 산적 십사 렙입니다. 오늘은 지우가 나고 보통에서 거야. 음, 오늘은 제가 바로바로 노말을 할 거예요. 프로필 시작할 겁니다. 데퀸이라는 분이랑 매칭이 됐네요. 아, 초보신가요? 아, 이분은 초보는 아니신 것 같은데 초보신 것 같은데 탁 이렇게 탁 두 번 하고 영도 한 번 하자. 이렇게 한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이렇게 해서 이건 판매까지 된다고. 근데 안 하시는 분이 이해가 할 수 없. 아, 등록도 업그레이드하면 골렘 훨씬 쉽게 잡죠. 와, 그건 제 영혼이네. 전술로 이게 가끔씩 하다 보면 뜨거든요. 그래서 제가 전술 도박하는 거예요. 알고 계시라고요. 아, 그리고 제가 지금 올라가는 시간 아홉 시쯤 될 건데, 음, 제가 그때 자야 되거든요. 어쩔 수 없이. 그래가지고 제가 어, 영상이 짧을 수밖에 없습니다. 왜냐면 엄마가 들어오시면 바로 가야 하기 때문에. 그러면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도 혹시 민준이를 아시나요? 최민준 오 학년 삼 반 알고 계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감기에 좀 걸려가지고 원래 이런 목소리가 아닌데 죄송합니다. 아우, 목소리 어우 <clears throat> 목감기.
이런 좀, 음, 모노폴리 많이 만들었네. 아직, 아, 이렇게 버티만 해줘봐. 나이스. 제가 프로필 작은 드래곤 프로필 작은 이거면 할 수 있겠네. 아무래도 있을게. 야, 개구리는 많이 잡아줄게. 개구리 또 한 마리 만들어. 킹다 제발. 오, 킹다가 됐네요. 와, 신기하다. 근데 진짜 오랜만에 되는 거예요. 참고로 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. 참고로 이게 모비즈나 여러분들, 이걸로 영상을 촬영할 수가 있어요. 제가 원래 윤재채널 주인인데 지금 계정이 날아가가지고 어쩔 수 없이 처음부터 다시 하는 중입니다. 거기는 보통 주민호랑 콜라보한 영상들이 올라가 있을 건데, 특히 그 거기 주민호 전화번호가 있습니다. 여기가 낭만이란 것도 얘기하는데 다음 영상이 낭만 박사 말고 양, 낭만이라고 배도즈 유튜버가 있거든요. 근데 그 낭만 음, 다음 영상이 마크라고 합니다. 배도즈 유튜버인데 제 친구가 낭만이라고 그렇게 주장하는데 확실하지 않아서요. 낭만이라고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드래곤 부화했다. 나이스, 나이스. 꽤 순조롭군요. 그럼 전 잠시 밥 좀 먹고 오겠습니다. 사실 뻥이에요. 지금 여덟 시는 밥을 왜 먹어요? 오늘은 신나는 불금.
아, 진짜 사냥꾼 안 되나. 나무 팔아. 사냥꾼 사냥 안 되니까 좀 업그레이드 좀 뭐 해주죠. 후사 같은 나가라 나가라. 이렇게 해주고. 랜슬로. 아, 딜이 잘 들어가긴 하네. 노래가 또 한 마리 좋고요. 배치면 각이다. 제발. 어 마이, 나 콩이 손실 너무 큰데? 어, 배트 부서져. 어, 콩이 손실이 너무 큰데? 어, 망했다. 여러분 구독, 좋아요를 제발 살려주세요. 어, 십이 회까지 성공했다. 보스 죽일만해. 딜이 너무 잘 들어가서. 그리고 저 이거 첫 영상입니다. 전 영상이 오빠 구독, 좋아요 좀 많이 부탁드립니다. 상대방 드레인을 뽑으셨네요. 음, 드레인이다. 저 드레인 처음 봐요. 아, 신기하다. 음, 제가 원래 이런 사람 아닌데 그냥 호사를 파는 게 나을. 호사를 그냥 팔까? 호사를 파는 게 나을 수도 있거든요. 아, 일단 호사는 비상용을 가지고 있겠습니다. 비상용. 이렇게 쭉, 딴. 오케이, 일단 로브 클릭까지 됐네요. 나이스. 제가 아직 십일 렙이 아니어서 해변이 여기구나. <clears throat> 사십사 분이네요. 일단 가자. 아, 배트 부서졌네. 이런, 이거, 아, 아니, 아니, 이렇게 교환시켜야겠다. 시간 팔겠습니다. 이것도 하나 팔. 음, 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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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척병이랑 습성이 된 게 하나의 별달이야. 초보 업그레이드 좀 하면 보기 엄청 어려워서 딜이 안 들어가요. 나쁘지 않네, 뭐. 짭짤하만 짭짤해. 상대분 뭐 십이 렙이시네. 미쳤다. 백이십이. 되게 엄청 멋있지 않아요? 어? 이런 거 있네? 에이, 엄청 멋있지 않아요? 대박 진짜. 와, 멋있다. 자, 한번 다시 또 이제 나온다. 이제 보세요, 이제. 와, 봐보세요. 진짜 지렸죠. 와, 지렸다. 와, 와, 와. 음, 하고 사십. 제 구독자 오십 명만 되면 무조건 생방송을 할 겁니다. 제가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오십이 분. 나 오십 원 왔다. 와. 데미지가 미쳤, 미쳤네요. 데미지.
아이언미양. 평소 아이언미양 안 하는데. 아이언미양 버전 투? 아! 제가 이게 본계여서요. 본계 아이언미양 투를 해봤는데, 아, 아 이런 망했네. 음, 망한 것 같아요. 음. 해무석이랑 최대한 모아보죠. 어, 최강의 어, 최강의 생명 있네? 어, 오, 이런가 봐요. 여기에서 이건 백, 이백십 퍼센트. 이게 두 마리여서 사십오 퍼센트. 음. 또 타르, 왜 타르를 많이 보시네. 앞으로 다 십육 강 되면 미션 하나 더 성공인데. 어, 나이스. 어? 음, 음. 아, 여러분 잠깐 누가 부르셔가지고 잠시 멈추고 갔는데 웨이브 이거 주작 아닙니다. 스톤, 스톤 모아주시면 많이 좋죠. 딜이 들어가려나? 들어가네 이게. 어, 두, 두 마리 또. 이 딜이 잘 들어가. 잠시만 테스트 좀 해볼게요. 데미지. 아, 조금 들어가네. 아, 조금. 이런 지각인데요. 전 양보 하겠습니다. 어, 지랄네. 치러 갑시다. 음, 잘 잤다.
음, 잘하면 깰 수 있을 것 같네요. 드랭인 한 마리랑 되면서 빨리 레슬러 한 마리만 이렇게 있어도 깨네요. 이 사실 쉬운. 음, 제 로키 딜이 좀 기어서 한번 봐보겠습니다. 음, 훨씬 높네요. 저보다 두 배 정도. 확실히 이게 트레인이 중간에 스턴을 뽑아줘야 여기서는 이게 필수예요. 여기 없잖아요. 욕먹습니다. 네. 칠십 웨이브 들어갑니다. 들어가자. 딜이 상당합니다. 음. 음, 딜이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. 이게 저 개사기요. 백만이 거의 이백만? 이게 사백만, 이게 두 배랄까. 진짜. 이게 이게 사백만인데 저기 거의 다 한다는 거잖아. 와, 미쳤다. 라는 생각이 상당히 드네요. 삼 웨이브 남았습니다. 네, 진짜 오랜만에 테스트해봅니다. 이지, 이지, 진짜 오랜만에 테스트 해봅니다. 됐다. 하나만. 제발. 나이스. 제발. 나이스. 아홉 개 뻥튀기 됐다. 딜이 들어갑니다, 지금. 딜이 훨씬 더 들어. 미쳤다.
먹겠습니다. 와, 어려움은 다음, 다음에, 다음 영상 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내일 봅시다.